안녕하세요. 내가 온다온입니다. 오늘은 다람이와 함께 99일 Night in the Forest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 점프 점프! 99일 인사법 점프죠. 하이온! 이제 첫 번째 아이를 구하러 갈 거예요. 저는 지금 저기 앞에 있는 갈색 전망대에 갈 예정이에요. 일단 선풍기 먼저 냐미냐미 먹어줄게요. 저기 바로 앞에 동굴이 있어요. 일단 살금살금 기어 들어가 볼게요. 아! 늑대한테 걸렸네요. 그래도 열심히 전망대 올라가기. 이제 상자깡을 해야겠죠? 상자깡을 하러 열심히 뚜벅뚜벅. 오, 상자 열기. 두근두근 뭐가 나올까? 과연? 아, 씨앗 상자. 유유. 이제 씨앗 상자를 심고 이제 아이를 구하러 갈 건데, 지금 늑대가 쫓아와요. 열심히 뛰어가요. 어떡해! 뒤에 늑대가 있을까요? 오, 다행히 없네요. 이제 석탄을 줍고 애기 구하러 가볼 차례예요. 열심히 go go! 자, 이제 진짜 아이를 구하러 가볼 차례예요. 자, 일단 선풍기를 줍줍. 저기 동굴이 보이네요. 조심조심 선풍기를 줍습니다. 이렇게 달려 달려. 코인도 먹고 꽃도 먹고 달려 달려. 동굴 위로 올라가자. 자, 이제 동굴 위로 올라왔으니 늑대를 죽여야겠죠? 참고로 제 직업은 눈사람이니까 눈뭉치 대포를 하나 갖고 있어요. 열심히 늑대를 찹찹찹 때려볼까요? 야! 이제 아이 구할 때는 총만 쏠 예정이니 총소리 힐링하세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도끼로 늑대를 팡팡! 늑대 가죽 나왔으면 좋겠다. 안돼! 오! 늑대 가죽이 나왔다! 아싸! 이제 애기를 구해보자. 예헤! 이제 아기 구하고 열심히 상자깡 두근두근 뭐가 나올까? 오! 오래된 손전등. 오, 나쁘진 않아. 원래 없었거든. 자, 이제 다시 기지로 go go! 크리스마스에서 눈 밟는 소리 너무 좋아요. 눈 밟는 소리 힐링! 자, 이제 순간이동! 자, 이제 사다리를 타고 상자깡 하러 올라갈 거예요. 아, 너무 배고파. 케이크가 나와라! 오, 진짜로 케이크가 나왔네. 야미! 야르! 너무 맛있어! 설계도를 찹찹 얻어볼까요? 자, 이제 다시 사다리를 타고 상자깡 하러 go go! 오, 다람아! 맵 넓혀줘서 고마워! 자, 이제 계속 상자깡! 두구두구! 오! 권총사냥! 나이스! 점프! 엘프 스캐너를 개발했다고? 와, 다람이 짱이다! 자, 이제 조금의 파밍 시간. 야르! 이제 밤이 오나봐. 심지어 배고파. 빨리 기지로 튀튀!
자, 이제 크리스마스 지역에서 가져온 물품들을 다 설치해보자. 설치하는 소리 힐링해보시죠. Go go! 자, 이제 두 번째 아이를 구하러 갈 거예요. 열심히 뚜벅뚜벅. 저기 동굴 근처에 늑대가 있어. 창으로 죽이자. 야야, 늑대야 죽어라. 으악, 알파 늑대가 쫓아오잖아. 나 피도 많은데 그냥 죽여버려. 야야야. 고기가 됐네. 맛있겠다. 추베르. 자, 이제 진짜로 아기를 구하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연두핀데 알파 늑대가 쫓아오잖아. 뛰어! 뚜벅뚜벅. 으악, 죽었다. 어? 근데 다시 살았다. 다람아 고마워. 붕대 하나가 날아갔네. 유유. 괜찮아. 이제부터는 안 죽어보도록 할게. 이제 밤이니까 집으로 티티 뛰어! 으악, 배고파가지고 죽어버렸어. 다람아, 나 살려줘.